일종 보통 면허가 있으면 택시 아르바이트가 가능하다고 들었습니다. 근데 급여는 어떤 식으로 지급되며 특별한 자격사항이 필요한지, 시간은 어느 정도 제가 선택할 수 있는 건지 택시 아르바이트 경험 있으신 분 도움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지식틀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우선 택시를 하려면 택시 운전 자격증을 따야 합니다. 각 지역별로 택시 노조가 있습니다. 찾아가셔서 신청하시고 시험 보시면 됩니다. 시험은 아주 간단합니다. 공부는 따로 하실 필요 없으시고요. 응시 자격은 면허 따신 지 1년 이상이어야 합니다. 면허 따시고 교통안전공단 하시면 정밀검사라는 게 있습니다. 그 시험을 통과하셔야 합니다. 통과라기보다는 인성검사 차원인데 이거 중요합니다. 잘 보셔야 합니다. 그 외에 서류 몇 가지 있고요. 기사는 많이 구하니까 일단 전화하시고 20대는 잘 안 쓰려고들 합니다. 사고율이 많거든요. 시간은 하루 2교대인데 정하기 나름입니다. 아마도 오후 시간대를 타시는 게 급여에 도움이 되는데 서로 타려고들 하지요. 그래서 돌아가면들 탑니다. 5일 근무에 하루 휴일입니다. 급여는 일당이나 월급 정하기 나름입니다. 만 알바는 일당이 좋죠. 도움되셨기를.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